와, 사람 짱 많아.
먹을 건 좀 저쪽 느낌이다.
여긴가 봐. 여긴 약간 파는? <laughs> 어머!
어머.
<laughs> 우리 이렇게 노렸어.
귀여워.
놀랐잖아. 총 나오는 줄 알고. 원피스다. 어머!
그러니까 우리 이런 거 하나 들기로 하지 않았어?
우리 언니 스타일인데?
그러네.
이런 거 하나 <laughs> 장만해 갈까?
그지? 해? 얼마니? 마음에 드는 걸 하나 말해봐. 근데 얼마니?
<laughs>
잠깐만. 말이 돼?
말이 돼?
20만 원이라고 저게?
진짜 말도 안 돼. 혹시 11위안이 아니었을까? 점을 빼먹으신 게 아닐까?
그런 거 아니야? 너무 당황스럽네. 有人吗？问一下。85 비싸다. 가다. 좀 이따. 80이 사실 괜찮은데 혹시 하지마 이럴까봐.
<laughs> 80이면 16,000원? 아, 그러네. 16,000원?
이거.
나 빼시네.
근데 비싼 게 많으니까
그러네.
옷으로 해달라. Two India Girls 아니에요?
웃기다.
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.
진짜.
이게 안
어디 앉을까?
그래도 해냈다.
저희 하나 샀어요. 뭐 먹을 거예요.
진짜. 이거 사는 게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세요, 여러분?
양주에서.
<laughs> 이게 무슨 어쩌고 러펜이었는데 정확히는 잘 모르겠네요. 어머, 우리 앞에 합석하실라나.
편해, 편해, 편해.
아?
그냥 내가 아는 그 고기의 그런 그 식당?
에? 아니 근데 그 약간 어묵처럼.
어, 맞아, 맞아. 고기 어묵 이런 느낌.
아, 맛있어. 여러분, 약간 고기 어묵 느낌? 육묵인 거지. 근데 너무 맛있어. 짱 추가할 수도 있고 채소를 더 넣을 수도 있고 한데 그냥 기본으로 대파랑 샐러리. 어쩌면 이게 우리의 마지막 영상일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이제 더 많이 사가지고 들어가서
폰 영상으로 찍고 들어가서.
그러면 아이폰에서 만나요.